안녕하세요. 오늘은 농협은행에서 계좌이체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기를 눌러주세요. 농협을 눌러주세요. 여러 기능들 중 계좌이체를 할 것이기 때문에 계좌이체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을 눌러주세요. 내 계좌에 있는 현금 3만원을 KB국민은행을 사용하고 있는 친구에게 보내려고 해요. 어떤 메뉴를 선택해야 할까요? 이 주제가 오늘 저희가 공부해볼 주제입니다. 화면을 눌러주세요. 계좌이체를 할 것이기 때문에 계좌이체를 눌러줍니다. 주의사항을 확인하셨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실제 은행 ATM기에서는 통장 또는 카드를 넣기 때문에 잠시 기다려줍니다. 계좌이체를 하기 위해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주의사항을 확인하셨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카드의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연습이기 때문에 저희는 임의의 숫자 4자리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체를 받을 친구의 은행을 선택해주세요. 저희는 KB국민은행을 사용하고 있는 친구에게 계좌이체를 할 것이기 때문에 KB국민은행을 선택해줍니다. 이체를 받을 친구의 계좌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저희는 연습이기 때문에 임의의 숫자 13자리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수취인의 계좌번호를 올바르게 입력하셨는지 확인하시고 금액을 입력해주세요. 저희는 3만원을 입금할 거기 때문에 3만원을 선택해줍니다. 이렇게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공 4개를 붙여서 이렇게 3만원을 이체하셔도 됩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주의사항을 확인해주세요. 이 글을 주의 깊게 읽어보시고 만약 본인이 해당이 되신다면 사기가 우려되니 예를 눌러주시고 만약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정상적인 거래 진행을 위해 아니오를 눌러주세요. 저희는 아니오를 누르겠습니다. 수취인의 계좌번호를 확인 중입니다.
입력하신 정보를 최종적으로 확인하시고 틀린 게 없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수취인의 통장에 한마디 말씀을 남기고 싶다면 이러한 것들을 선택해 주시고 남기고 싶지 않다면 이용 안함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용 안함을 선택하겠습니다. 계좌이체가 진행 중입니다. 같은 계좌로 이체를 더 하시겠다면 같은 계좌로 이체를 선택해 주시고 다른 계좌로 이체를 더 하시겠다면 다른 계좌 이체를 선택해 주세요. 저희는 이체를 이제 종료할 것이기 때문에 종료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체가 완료되었습니다. 실제 은행에서 거래가 끝난 후 카드를 받고 나가시면 계좌이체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